예, 안녕하세요. 예, 남기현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는 어, 윤봉길 의사의 출생, 그리고 윤봉길 의사의 생각이 바뀌게 되는 계기가 됐던 사건으로 삼일운동을 이렇게 언급드렸습니다. 윤봉길 의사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학교에서 이제 자퇴를 하시고 한학을 수화하시고 이제 서당을 차리시고 학생들을 가르치시고 이런 쪽에 좀 관심을 많이 기울이시게 됩니다. 그런 와중에 이제 오늘 이제 제가 살펴 말씀드릴 크게 두 가지 사건이 있는데, 어, 하나는 공동묘지 표말 사건, 그 다음에 하나는 광주학생운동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건을 계기로 어, 윤봉길 의사의 생각이 어, 굉장히 어, 조금 바뀌게 된다고 하나요? 이런 식으로 좀 더 일본에 대한 당시 일제의 통치, 식민지 통치에 대한 어떤 자각, 이런 것들을 더 하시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먼저 공동묘지 표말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건은요, 결정적으로 윤봉길 의사가 농촌 계몽운동, 즉 농촌 부흥운동에 앞장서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에 이제 어, 윤봉길 의사가 서당을 차려가지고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어느 날 어느 한 사람이 찾아온 겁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이 공동묘지에 보면은 푯말이 있죠. 이렇게 자, 그 누구, 누구의 묘지인지 가리키는 푯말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다 가져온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윤봉길 의사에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어, 내가 글자를 읽을 수 없으니까 아버지 이름을 좀 찾아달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윤봉길 의사가 어, 아버지 성함이 어떻게 되냐 물어보고 그 얘기를 하고 나서 이제 찾아준 거죠. 누군지. 그런데 윤봉길 의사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가장 문제는 뭐냐면 이 아버지 이름을 찾기 위해서 이 농민이 다른 사람들의 표말도 다 가져온 겁니다. 뽑아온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결정적으로 그 농민의 아버지의 무덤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무덤까지도 이제 알 수 없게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윤봉길 의사 그 모습을 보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충격을 좀 받으신 것 같아요. 아, 지금 우리나라가 이렇게 일본의 식민지에 해서 통치를 받는 것은 우리 내부의 문제도 있구나. 즉 무지, 그리고 이런 것들에 의해서 깨닫지 못한 것들, 따라서 농촌 계몽 운동을 하는 것이 시급한 문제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야학당을 개설하고요.
어, 이 야학당에서 이제 한글 및 지리 그리고 역사 이런 것들을 이제 가르치기 시작하시는데요. 그 교재를 직접 저술을 하십니다. 그 교재가 바로 농민독본이고요. 이 농민독본에는 자주 그리고 평등 뭐 이런 생각을 조금 강조해서 이제 편집을 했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 이제 농민들이 어떻게 보면 주인이 되고 주체가 되는 이런 것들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윤봉길 의사 같은 경우는 자신의 이제 동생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직접 이제 명심보감을 저술을 하기도 하고요. 어, 이것은 이제 보물로서 이렇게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윤봉길 의사가 직접 이제 야학을 개설해서 농민들을 이렇게 가르치는 모습을 묘사한 그림이 되겠습니다. 어, 이 그림은 이제 어, 명심보감 그리고 어, 농민독본입니다. 윤봉길 의사가 직접 쓰신 거고요. 어, 윤봉길 기념관 쪽에 가보시면 어, 직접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농민 계몽운동을 이제 야학을 설치하면서 기본적으로 전개함과 동시에 이제 윤봉길 의사는 그 농민회나 뭐 이런 것들도 조직하시게 됩니다. 첫 번째는 뭐 목계 농민회 이런 것들을 만드시게 되고요. 두 번째는 위친계라고 해가지고, 위친계는 말 그대로 어버이들을 봉양하는 계가 되겠습니다. 어버이를 봉양하고 계절마다 회비를 걷고, 그리고 신상의 변동이라든가 어버이들이 뭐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쓰는 비용을 마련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윤봉길 의사의 명망, 지역 내에서의 명망은 굉장히 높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농촌 계몽운동, 부흥운동을 추진함과 동시에 그리고 어버이들, 어른들을 봉양하는 그런 활동까지 했기 때문에 그 윤봉길 의사의 거주지에서는 윤봉길 의사의 명망이 굉장히 높았다고 합니다. 윤봉길 의사가 이렇게 농촌 계몽운동, 야학, 그리고 위친계 이런 활동을 할 때 조금 윤봉길 의사 개인에게 충격적인 좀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게 뭐냐면 토끼와 여우라는 것을 계기로 해가지고 연극을 한 건데요. 이 연극을 계기로 이제 윤봉길 의사가 어떻게 보면 그때 경찰서죠. 주재소에 잡혀간 사건이 있는데요. 어, 이게 뭐냐면 천구백이십구 년에 부흥원이라는 건물을 짓게 됩니다. 농촌 부흥운동, 계몽운동을 하기 위한 건물을 짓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건물을 짓게 되니까 기념을 하기 위해서 이제 뭐 학예회 형식의 어떤 거를 개최하게 되는 것이고, 거기서 이제 연극을 하게 되는데 그 연극 제목이 이제 토끼와 여우입니다. 그런데 이, 이게 어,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여우가 있고 토끼가 있고요, 거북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토끼하고 거북이하고 이제 좀 다투는 거예요. 어, 왜 다투냐면은 먹는 거를 가지고 이제 다투는 것이죠. 왜냐면 이게 똑같이 나눠 먹어야 되는데 그걸 이제 좀 더 자기가 갖겠다고 이렇게 나누는 거죠. 그 가운데 이제 여우가 등장합니다. 어, 여우가 중재를 서주겠다는 것이죠. 아, 내가 너희들 똑같이 나눠줄게 하는 거죠. 근데 여우가 먹습니다. 조금 잘라 먹고 이제 그러면 크기가 똑같아지지 하면서 말을 하니까 한쪽이 더 큰 거예요. 그러면 그 한쪽을 또 맞추기 위해서 여우가 또 한쪽을 먹고, 그 다음에 또 이게 또 크기가 다르니까 또 한쪽을 먹고, 그렇게 되다 보면은 토끼하고 거북이가 먹어야 될 식량이나 뭐 이런 음식이 계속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 그것은 다 누구에게 돌아간 거냐면 여우에게 돌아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식민지의 실상을 이제 굉장히 우화적으로 표현한 것이 되겠죠. 토끼하고 거북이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한국을 상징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여우 같은 경우는 한국을 점령한 일본을 상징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것을 이제 알려지니까 이제 덕산 이제 주재소에서 윤봉길 의사를 호출한 거죠. 호출하고 잡아가서 이제 취조를 하게 된 것이고, 그 안에서 며칠간 이제 취조를 당하고 풀려났다고 합니다. 이러한 것을 계기로 해서 이제 윤봉길 의사는 좀 더 일본에 대한 식민지의 현실, 이런 것들, 표현의 자율성을 해치는 이런 상황을 의식하게 되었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윤봉길 의사가 이제 좀 더 체계적으로 농촌 부흥운동을 하기 위해서 만든 단체가 바로 월진회라는 단체입니다. 이 단체는 이제 날로 나아가자, 그리고 달마다 전진하자, 이런 뜻을 가진 어, 단체가 되겠고요. 어, 월진회 활동 목표는 이렇습니다. 일단 첫 번째 야학, 그 다음에 두 번째 강연회입니다. 강연을 통해서 이제 애국사상이나 이런 것들을 고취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공동경작 하는 겁니다. 그리고 공동식수, 함께 이렇게 공동적으로 해가지고 농촌 경제를 향상시키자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축산, 농가부업, 소비조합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는 위생보건사업입니다. 그래서 어, 월진회 이런 활동에 적극적으로 어, 나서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려야 될 것은, 제가 조금 윤봉길 의사의 이런 농민 부흥운동 대단하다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던 것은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 가축 같은 경우를 이제, 이제 좀 길러가지고 어, 농촌사회의 어떤 생활을 증진시키자고 활동을 모색하는데요. 근데 당시에 윤봉길 의사가 살던 지역의 농민들은 예를 들어서 돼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사가지고 전문적으로 기를 수 있는 이런 재력이나 이런 것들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하냐면 함께 지원해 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한 농가가 돼지를 축산한다 이렇게 하게 되면 윤봉길 의사의 어떤 조합이나 이런 쪽에서 돼지를 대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농민이 그 돼지를 책임지고 기르겠죠. 그러면은 그 돼지가 이제 자신의 어떤 새끼들도 나고 확산될 겁니다. 그러면 그 중에 이익 중 일부는 농민이 갖고 그 이익의 또 일부는 조합에 내는 겁니다. 그럼 또 조합은 그 이익을 가지고 다시 다른 농민에게 이렇게 돼지를 분양한다든가 이러면서 주는 것이죠. 그러면 조합도 이렇게 함께 좀 잘 살게 되고 농민들의 생산력이라든가 아니면은 어떤 자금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확충되는 이런 방향을 모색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진에서 보시면 이것이 바로 윤봉길 의사가 직접 제작했다고 하는 월진회의 깃발입니다. 그래서 위쪽에 흰색은 백의민족, 청색으로 세 줄이 있는데요. 이거는 삼천리 궁수광산, 그 다음에 무궁화는 이제 어떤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는 이런 의미에서 이렇게 월진회의 깃발을 만들었다고 하고, 이 월진회는 현재도 이제 뭐 윤봉길 의사의 의지 그리고 정신을 기리는 차원에서 지금도 월진회가, 월진회라는 단체가 운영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윤봉길 의사에게 중요하게 영향을 끼쳤던 사건은 광주 학생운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광주 학생운동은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삼십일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이제 나주역에서 광주중학에 다니던 일본인 학생들이 광주 여자 고보생, 그러니까 한국인이죠. 한국인 박기옥을 이제 이렇게 희롱하고 괴롭힌 사건입니다. 한마디로 일본인 학생들이 한국인 학생, 여학생들을 괴롭히고 희롱한 사건인데, 이 사건을 본, 즉 광주 보고생 박준채, 일본인 학생들과의 다툼으로 이것이 비화되고, 이것이 광주 지역뿐만이 아니라 전라도 일대 그리고 그 한반도 전체로 이제 사실이 알려지게 되면서 크게 이제 일본에 대한 반발심을 갖게 되는 그런 사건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전국으로 이제 확산이 됐고, 당시에 이제 굉장히 큰 좌우 합작 단체라고 알려져 있는 신간회에서도 진상조사를 나올 정도로 굉장히 큰 사건이었죠. 어, 이것이 천구백삼십 년까지 오 개월간 계속되는데, 어, 이 사건이 이제 대대적으로 보도되면서 이 사건을 접한 윤봉길 의사가 굉장히 큰 충격 그리고 생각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윤봉길 의사 같은 경우는 이제 직접 일기를 쓰시는데요. 그 일기에 이렇게 쓰셨습니다. 광주 고보 민족충돌 사건의 소식을 듣고 끓는 피를 감출 수가 없다, 이렇게 쓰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광주 학생운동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일본의 일제 총독부의 통치 정책에 대해서 굉장히 어떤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고요. 그 이후로도 이제 윤봉길 의사는 야학에서 학생들에게 항일, 투쟁 뭐 이런 것들을 나설 것을 고취하는 교육을 진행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중과 조국을 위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투쟁을 해야 된다. 즉 광주 학생운동에 참여했던 학생들처럼 우리는 투쟁을 해야 된다, 이렇게 강요를 했죠. 이러다 보니까 이러한 내용을 이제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한번 이제 경찰서 주재소에 잡혀가게 되는 것이고 취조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약 삼 주간에 다시 또 옥고를 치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과정을 겪으면서 윤봉길 의사는 중대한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식민지 치하에서 농촌 계몽운동, 즉 농촌 부흥운동, 그리고 지역의 어떤 자력으로 이렇게 부흥하는 이런 운동만으로는 식민 통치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시간하고 두 번째 시간에 걸쳐서 윤봉길 의사의 출생, 그리고 윤봉길 의사가 중국 망명 전에 농촌 부흥운동을 하고 그 과정에서 겪었던 어떤 중요한 사건들에 대해서 언급드렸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윤봉길 의사가 이제 결단을 내려서 중국으로 망명으로 가고 중국 그 당시에 중국의 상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